예, 반갑습니다. 천삼백구십구 번, 천삼백구십구 번 같이 이쁘게 풀어보자. 지금 보면 중심의 좌표가 A, A 빼기 삼이네. 여기서 포인트는 무엇이냐면, 스톱할까 우리 친구들? 이렇게 좌표가 한 문자로 돼 있잖아. 좌표가 한 문자로 돼 있다는 것은, 좌표가 어느 특정 문자, 한 문자로 돼 있다는 것은 어떤 도형, 어떤 선 위에 있는 점이라는 거예요. 한 문자에 있다면, 있다면 임의의 점이라는 거야. 임의의 점. 어떤 도형이나 도형이나 직선 이의 임의의 점이라는 거야. 즉, 한번 해볼까? 지금 x좌표가 x좌표가 a죠, 우리 친구들. y좌표가 a 빼기 삼이잖아. 그랬지, 우리 친구들? 그러면 a 대신 x를 집어넣으면, 그렇지? 이놈은 y는 x 빼기 삼이라는 이 직선이, 이 직선의 임의의 한 점이라는 거야. 됐니, 우리 친구들? 이게 포인트였네. 그래서 y는 x 빼기 삼에, 그렇지? 임의의 한 점이라는 거지. 여기에 있는지 여기에 있는지 여기에 있는지는 모르겠어. 하지만 이, 이 직선 위에 있는 점이라는 거지. 됐습니까, 우리 친구들? 그때 원이 있네, 원. 원이 있습니다. 그렇죠? 원이 있어요. 중심의 좌표가 음, 영 콤마 일이고, 그 다음에 반지름이 루트 이분의 일이니까 이분의 루트 이가 되겠다. 그렇지. 그때 바깥쪽에 접하는 원. 만약에 임의의 점이 여기 있다면 바깥쪽 접하는 원은 이렇게 되겠지. 그렇지. 만약에 임의의 점이 여기 있다면, 그렇지? 바깥에 접하는 원은 여기 있겠죠. 됐으니까 무수히 많단 말이야. 그 중에서 원의 넓이의 최소값을 구하지. 항상 최소값은 뭐야? 그렇지? 항상 최단거리 뭐야? 수선의 발을 내린 거리지. 그렇지? 그래서 임의의 점이 이 중심이 여기에 있다면 A, A 빼기 삼이 여기 있다면, 그렇지? 이렇게 접하는. 그렇지? 이놈이 가장 원의 넓이의 최소값이 되겠죠, 우리 친구들. 항상 최소라는 것은 최단거리, 수선의 발을 내리는 거잖아. 됐습니까, 우리 친구들? 어, 그러네. 그럼 우리 뭐야 이거? 이 직선과 이 점 사이의 거리, 그렇지? 거리에다가 반지름 이분의 루트 일을 빼주면 이놈의 반지름이 나오겠죠. 됐습니까? 어, 그렇구나. 그럼 보자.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점 영 콤마 일이고 직선 x 빼기 y 빼기 삼은 영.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하자, 우리 친구들. 그러면 루트 일의 제곱 일, 일의 제곱 일. 아, 영 놓고 일 넣으니까 마이너스 일 빼기 삼이죠. 그러면 루트 이분의 사니까 이것은 이 루트 이가 되겠네.
됐습니까 우리 친구들? 루트 이 루트 이 유리화시키니까 이 루트 이. 오케이? 그럼 이 원의 넓이가 최소값이라고 했지? 그럼 해보자. 이 원의 반지름은 그렇지? 이 루트 이에다가 이분의 루트 이를 빼줘야 되겠지. 이 루트 이에다가 이분의 루트 이를 빼줘야 이놈의 반지름이 나오잖아요. 됐습니까? 그러면 이분의 사니까 이놈은 이분의 삼 루트 이가 되겠네. 그래서 이놈은 이분의 삼 루트 이가 돼. 반지름. 그때의 넓이의 최소값이니까 파이 알의 제곱이니까 파이 곱하기 이분의 삼 루트 이의 제곱. 그러면 어, 이, 사, 어, 약분되고 이분의 이분의 삼, 삼은 구, 이분의 구 파이가 되겠다. 답은 삼 번이 되겠어. 됐습니까? 여기서 포인트 뭐라고? 좌표가 한 문자로 되어 있으면 도형이나 직선의 임의의 한 점이라는 거야. 그래서 x좌표가 a고 y좌표가 a 빼기 삼이니까 a 대신 x를 넣으면 y는 x 빼기 삼이라는 이 직선 위에 임의의 한 점이라는 거지. 뭐 여기 있는지 여기 있는지 여기 있는지 모르겠어. 근데 이 문제에 뭐냐 부합되는 건 그렇지? 최소니까 원의 넓이가 최소가 되는 외접원이니까 그렇지? 뭐 항상 수선해봐. 됐습니까? 그래서 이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에다가 반지름을 빼주면 이놈의 반지름이 나오겠지. 그러면 넓이는 파이 알의 제곱이니까 반지름의 제곱에다가 파이를 곱하면 값이 상큼하게 나오겠습니다. 됐나요 우리 친구들? 예.